너 애매해. 어, 뭐야, 나 이 맵 처음인데? 안녕하세요. 이 맵은 뭐가 좋나요?
똑같이 로드호그 디바.
무독 디바? 탱커 유저신데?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이거 뭐 밟는 거 있는데? 어떤가요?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이거요? 여기 밟으면 돼요. 어? 밟았네?
저 오십 판 안 했어요.
디바 출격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오십 판 안 했어 아직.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다쳤어, 씨봉.
켄지.
깜짝아.
아, 정크랫 나오네. 정크랫 빠꼬수님이다.
디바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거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상대 야타, 야타 메르시야.
야, 정크랫!
메카 보자. 메카 끌어봐요.
아, 씨봉.
까비.
여기 윈스턴 진짜 안 좋겠다.
하나 보자. 상대 메르시 없는 것 같은데?
겐질배.
겐지끌.
윈스턴 보자.
아.
겐질돼요?
메카 보자.
뭐 자는데?
예, 윈스턴. 윈스턴 보자. 윈스턴. 윈스턴.
일단 보고 있어요. 필이에요.
카.
짤.
겐지 공 있겠다. 나.
겐지 보자.
겐지 필. 디바 필.
메카 보자. 메카 필. 카. 이 층, 이 층 겐지.
야타, 야타. 반대쪽 야타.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카. 나이스.
그래서.
어, 뭔가 육십육 번 두 번째 거점 같다.
정크. 오른쪽 이 층 정크. 저기 돌.
마이크가 끄고 있었네. 죄송합니다.
소리 나와봐야 힐 안 돼. 나이스.
어, 삼 들어갔다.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어, 뭔 소리야 이게.
정크 이 층.
겐지, 겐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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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필, 진짜 필.
까비 까비.
다음 밀까?
좋아, 받았어.
화물 밀죠, 화물.
하나 보자예요. 상대 겐지 들어오면 초월 볼게요. 윈스턴 보자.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피해 까비. 안돼 안돼, 메르시님 살려.
돌았었어요.
자자자. 정크랫, 아 정크랫.
아이고.
뭐야, 문 닫히네?
이거 맵을 모르겠다.
아, 이거 맵이 너무 그건데? 끝거점까지 밀기 엄청 힘들 것 같은데?
되게 쉬워, 이거.
끝까지. 아, 쉬워요?
네.
한 번에 갑시다.
이거 한번 막혀서 그렇지. 나이스.
아, 겐지. 신기하게 빠지고. 윈선.
윈스턴 보자. 야타 케어만 해봐, 야타 케어만 해봐.
뒤에 윈선? 뒤에 윈선 갔어.
겐지 이거 힐 안 돼?
아, 짤.
여기 겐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헬시 있어요?
소리도 와봐, 나 구슬 붙여줄게.
힐 좀, 힐 좀 주세요. 나이스. 아, 엄청 짧구나, 두 번째 거죠?
네, 여기 중간에 짧아가지고. 메카 보자.
좀 쓸게요.
뜨는 거 보자 붙일게요.
더 조심하세요, 더.
일 층에 야타 있나 본데?
이거 한 방에 덮칠 것 같거든요. 나 궁 깔게. 기다려봐, 이거.
윈스턴 보자.
윈스턴 녹여봐요.
정크 이 층.
야타 필.
잠깐만, 일단 이거 한번 숨고, 숨고. 메르시, 아, 윈스턴, 윈스턴 녹여, 윈스턴.
정크, 정크 뒤, 정크 뒤. 나이스.
디바 필, 디바 필.
아, 더 밟았어.
정크 보는 중.
겐지 나이스.
어, 이 층에 야타 프리딜이야.
자, 자, 자.
아, 우리 솔저도 프리딜이구나.
와, 자리를 모르겠다.
여기도 직선 구간이라서 쫄 때 직선데. 맞지? 까비. 정크 보자 해야지. 겐지 보자. 왼쪽에 윈스턴 딜 준비하잖아, 그지? 윈스턴 보자.
윈스턴 잡아!
폴게.
아, 초월 안 써도 돼.
뚫려, 뚫려, 초월 써봤자.
초월 안 써도 되는데? 아, 초월 쓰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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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어차피 뚫리는데, 초월.
어.
딱.
뒤에 원숭이.
됐다, 짤.
겐지.
방 안에 디바, 밑에 일 층에 디바.
뒤에 원숭이.
디바 피반.
하나만 원숭이.
야타 살려, 야타 살려줘.
디바 일 층에 디바 메르시.
메르시 어디 있어요, 메르시는?
넷이 볼게요.
메르시 일 층 저기. 지하.
아, 이런 데가 있어?
이 층에, 이 층에 디바. 다음은 미는 중.
게이드. 잡아야 돼.
활 잡고 와, 활 잡고 와야 되는데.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
아, 이거 뒤 돌아오는 것도 있구나, 이렇게.
어?
오.
밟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 층에 정크, 이 층에 정크. 정크 보자. 정크 필.
자.
그다음에 겐지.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카카카카.
파라 보자, 파라 보자.
정크랫.
파라 보자. 오른쪽 이 층.
정면에 솔저, 옆에 겐지. 겐지 피반.
파라.
솔저 보자. 파라 보자.
파라 짤.
야타, 야타, 야타 피반.
났어, 났어.
거점에 야타.
야타 보자.
정글필, 정.
나이스.
종료.
밀기 쉽네요.
아, 막기 힘들어요 원래?
공수 변경.
마지막에 쉽지 않나? 여기 항상 밀 때 쉬웠는데.
아니야, 이거 비비는 맵이야. 보니까 비비기 너무 좋은데 맵이? 이거 토리님 호그 go go.
안 할게요.
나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근데 이거 아 진짜요?
방어가, 방어가 어려운 것 같아.
아, 이거 여기 위도우 많이 쓰더라고요.
솔맥 위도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솔맥 할까요?
A 거점은 분위기 겐지 괜찮은 것 같아.
오, 이렇게 됐구만. 맵 잘 만들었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해요. 제가 함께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여기 트레이서 올라갈 수 있겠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못 올라가네. 여기가 말이 안 되는데? 여기 위도 여기 있어서 다 보여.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딱 벗기고 끄고 빼고 이러면 답이 없는데?
위도 나올 수 있어요.
위도 필수겠다 진짜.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라 파르시.
그래,
저지하십시오.
파르시?
트레 파라.
이거 앞에서 화물 비비죠?
조졌다. 나 죽겠다.
어이구야. 힐 가능? 나이스.
알갈, 알갈.
트레 들어왔어. 이 오그. 트래필 트래필.
어, 아나 켜, 아나 켜.
포끌 포커싱 가능?
와, 이거 맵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 층에 트레. 아 메, 아 메르시 메르시.
짜짜짤.
애쉬카.
우리 힐러 없어요.
에.
우리 힐러 없어요.
에.
메카 케어 안 돼.
No!
바로 집 앞이 빼, 좀 빼야 돼요.
나이스.
힐 좀.
트레 컷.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트레 컷.
힐러 없어요? 아무도 없어?
예, 예. 겐지 컷.
아,
근데 더 잘랐어.
나이스. 아,
아이고. 파라 떴다.
이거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요.
파라 피반. 파라 필! 까비. 까비.
까비.
애쉬에서 못 잡겠다.
뒤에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뒤에서, 뒤에서.
아, 아, 너무 아프다. 메르시 여기까지 왔는데?
야, 앞에 덮치자, 앞에.
오케이, 오케이.
자타. 쌀.
트래피만.
겐지 힐 밴.
메르시. 메르시 잡을게. 메르시 짤.
어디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힐 가능, 힐 가능? 아, 까비.
파라필, 파라필, 파라필.
아직
나이스. 아, 로드 까비. 아.
도도, 그, 아, 가,
호그 힐 밴.
자타 초월 있어요.
겐지 했어.
공격력을 올려드리.
아, 살려줘! 나이스.
와, 나 끌었어.
겐지 좀 쓸게요.
한대 파라 포화 있어.
파라 공조심.
하나 지붕 넘어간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넘어갔어.
호그 볼래요?
하나, 나 일 인궁. 파필. 파필. 파라 궁 썼어요.
자타 짤.
파피 반이에요. 파필. 파컷. 이거, 이거 호그 잡, 잡을 수 있어요, 호그. 호그.
절 믿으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호그 살렸어요.
살려, 메르시님 살려.
아, 나 끌렸어.
까비.
못 살려줘.
<laughs> 나이스.
어, 메르시 이거. 나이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위험한데.
나 또 죽겠는데? 케어 좀. 메르시, 메르시 미는 중.
파라 짤.
파라 컷.
나 돌아갈게, 돌아갈게, 돌아서 자타 초월 뺄게.
우리 하나 물렸어요.
야타끌. 야타컷. 메르시.
그래서 진짜 역행 빠졌어.
메르시 컷.
파라 컷.
호그 가능? 호그 가능?
파라 피, 파라 피, 한 대.
파라 뒤에.
파라 컷.
뭐야?
아, 못 잡았다.
길이 없네.
아, 까비.
아나님 궁 몇이에요?
떴어요. 호그 발소리 나왔네?
아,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우리 왼쪽에 호그 발소리 났어, 왼쪽.
자타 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이고. 무리했다.
저 힐 가능? 뒤로 갈게요.
막턴에 비비죠, 이거? 막턴에 비벼, 막턴에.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야타컷.
얘 힐러 없어요. 얘 힐러 없어.
죽겠는데요?
마지막에 갈 수 있지 않나?
추가 시간.
우리 메르시 부활 있나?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에도 길이 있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겐지 궁 있어서 할만해요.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힐 좀, 힐 좀.
네네.
아나궁 언제예요?
저 메르시 보는 중. 디바 필? 아, 일 인공. 하나 필이요. 나이스.
자, 겐지 짤!
나이스 잡고. 메르시 컷.
에이치알.
호그, 호그! 짤.
알아줬어, 알아줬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뭔가 죄송하다고 하고 싶다.
이용, 벌써 삼 개월.